채원 씨 피자 광고 들어오신 것 같아요. 미쳤어 미쳤어.
피자 시킨 것도 나고 치즈 이걸 한 것도 나니까 이 메뉴도 내가 선별한 거니까 광고는 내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얘 진짜 맛있게 먹어.
빨리 드세요.
채원 씨가 다이어트를 하느라고 이렇게 노력을 한 거니까 저는 이 노력의 보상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맛있게 드시는 우리 채원이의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칭찬을 해주시고 쓰담쓰담 토닥토닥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얼마나 맛있겠어. 잘 참았어, 잘 참았어. 메뉴 선택 누가 했니?
아, 맛있겠다.
은주야 먹어.
치즈 두께가 왜 이래?
내가 치즈가 있는데 거기다 치즈를 계속 추가했어.
맛있어.
얄미워, 얄미워, 얄미워.
야 근데 진짜 맛있어.
예나씨, 피자 맛이 어때요?
저건 치즈 늘어나는 거 실시간으로 보여줄게요.
맛있겠다. 예나, 피자 광고. 피자 광고. 피자 광고 찍어주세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피자 광고.
난리 났어. 언니.
치즈 치즈 치즈.
언니.
치즈로.
언니, 이렇게 하면 피클 광고밖에 못해요. 어머, 어머.
어우, 흘리면서.
맛있게 먹되 예쁘게 먹어야죠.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땡.